썬 닷저의 원리. 모터축을 바퀴에 끼우세요. 모터선을 꼬아서 정리하세요. 지지대를 만들어 몸체 아래에 균형 맞추어 부착하세요. 모터 AB의 선을 구멍으로 빼내고 몸체에 고정하세요. 몸체 윗면에 전지 끼우개를 부착하세요. 점퍼선을 디귿자로 구부려 미니 breadboard에 끼우세요. 배선도 참고. 포토다이오드를 끼우세요. 빨간 선 플러스 검정선 마이너스. 트랜지스터를 끼우세요. 서로 반대 방향으로 끼우기. LED 전구를 끼우세요. 긴 다리 플러스, 짧은 다리 마이너스. 전지 끼우개에 두 전선을 끼우세요. 미니 breadboard를 몸체에 부착하세요. 긴 점퍼선 있는 쪽을 전지 끼우개와 가깝게 붙이기. 모터 AB에 두 선을 끼우세요. Breadboard에 장식눈을 붙이고 포토다이오드에 빛을 비춰 작동시키세요. 완성된 모습. 빛을 피해 달아나는 자동차를 만들어 보세요.